모니터 스탠드 다이 해체 방법. 처음에는 요거 손으로 돌려서 풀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는 뜯을 필요가 없습니다. 이거를 다시 뒤집어서 이쪽 홈, 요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네요. 이쪽 후크를 꼭 빼시면 빠집니다.
음, 음. 끝!
모니터는 이렇게 놓으시고 사용하셔도 되는데 요게 흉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. 요거를
음,
장착하고 나면 밑에가 보이질 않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마시고 요거는 다시 조립해서 보관을 해 놓으시면 좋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네.